어디예요? 시내 저쪽 옆.
하고 인사개명 새갔어.
뭐 하는 겁니까?
타고 내려가자.
바로 시작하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인 이유는 한국교회가 온라인 예배로 많이 전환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때 우리가 어떤 툴들이 있고 또 어떤 방법으로 예배를 할 수 있을지 같이 얘기를 나눠보고, 이후에 또 온라인 예배나 온라인 사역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눠보고 싶어서 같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예, 목사님부터 자기소개해 주시죠.
저는 오메가교회 킹덤 제너럴을 섬기고 있는 백사랑 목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메가교회 킹덤 제네럴을 섬기고 있는 하승업 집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메가교회에서 미디어팀을 섬기고 있는 권은주 전도사입니다. 좀 요즘 분위기를 한번 좀 얘기해 볼까요, 먼저?
분위기.
예. 한국교회가 코로나 때문에 현재 지금 예배를 많이 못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주변에 혹시 교회들 상황은 어떠신 것 같아요, 목사님?
일반 믿지 않는 분들에 대한 교회에 대한 체감에 대한 생각들과 온도가 생각보다 심각하구나.
일단 드시면서 하시죠. 이건 백사랑 목사님이 사주신 음료수기 때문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laughs> 맛있게 드세요.
오늘 잠언 말씀에 사역자가 사달라고 하셨는데 말씀을 실천을 하셨어요.
오늘 무슨 말씀하셨나요?
사역자는 얻어먹으려고는 하지 말아라.
아,
사라. 말씀을 실천하시는 목사님이에요.
역시
아멘.
처음 얘기를 하는데 너무 무거운 얘기를 하셔가지고.
<laughs> 아니, 아까랑 분위기 다른 거예요, 이거. <laughs> 원래 이렇게 안 했었잖아요, 아까.
아까 초반에 진지한 얘기했던 건 다 녹화가 안 됐어요, 이미.
<laughs> 아, 그래요?
우리 어디까지 녹화됐는지도 모르겠어, 지금.
<laughs>
열어봐야 알죠.
앞에 걸 얼마나 쓸 수 있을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아, 이런. 그래서 너무 무거운 얘기를 꺼내서 미안해요.
아니, 괜찮아요.
근데 지금 <laughs>
혹시 이제 그러면은 이제 근데 그렇다고 해서 예배를 멈출 수는 없는 상황이고, 이제 우리가 좀 새로운 방법으로 예배들을 드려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한국 교회들이. 1차적으로 많이 했던 게 유튜브였고,
그렇죠.
유튜브 많죠.
또 뭐였죠? 페이스북도 했었고, 중계이니까 유튜브, 페이스북 했었고, 인스타도 그래도 잠깐 잠깐 스팟으로는 썼었는데, 요즘 많이들 도전하고 있는 게 줌이나 이런 화상회의 프로그램들을 이용해가지고 하려고 많이 시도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인스타도 하고.
혹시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지금 집사님?
요즘에는 교육 현장에서 뭐 화상회의로 하면서, 그러니까 실시간 화상 강의, 대면 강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나서 하는 건 아니고 화상으로 만나서 하는데, 뭐 줌이나 그리고 웹엑스나 또 구글에서 지원해준 미트라는 프로그램 이런 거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그런 거 통해서 학생들이랑 뭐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과제 제출하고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다 수업에서 이제 캠퍼스 현장에서 사용했던 프로그램들이네요.
현재도 사용하고 있는 거고, 지금 계획하는 것들은 2학기에도 이제 코로나가 더 심해질 걸 대비하니까 거기에 대한 대비로서 좀 많은 뭐 수복 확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현재로서.
아이고,
그러면은 줌 있고 웹엑스 있고 그리고 미트 있는데, 저는 사실 줌까지는 알았는데 미트나 웹엑스는 잘 몰랐거든요.
정말 모르겠어요.
특히 저는 웹엑스를 웹백스인 줄 알았어요.
웹엑스.
웹엑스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 웹엑스가 뭐냐 이게 도대체 했었는데 웹엑스. 근데 각각 프로그램이 이렇게 어떻게 다른 거예요?
줌 같은 경우는 좀 사용한 지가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좀 많은 보편적이게 많이 사용됐던 거고, 웹엑스 같은 경우는 일반인들에게 많이 오픈 안 돼 있지만 기존 그 기업 간 화상회의 할 때는 원래 예전부터 쓰던 기술력이거든요. 그래서 화질이나 음성이나 이런 것도 좋은데 이제 보편적으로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접근하지 못했고, 구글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뭐 핸드폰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갑자기 까먹었어. 핸드폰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 구글 계정 아이디 하나씩은 다 있으시잖아요.
그냥 그 계정하고 연동해서 되는 그냥 뭐 카카오 페이스톡 같은 거 미트는 그럼 그거는 거기 동아리도 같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구글에서도 이거를 약간 무제한으로 풀어놨어요. 원래는 이제 인원수 제한이나 시간 제한이 있는데, 네.
원래 제한이 있었는데,
근데 이게 조금 단점이라고 하면 좀 아주 너무 기본에 충실했다?
아,
진짜 기본만 돼요. 다른 게 되는 게 없어요, 거의.
좀 사용하기 편하기는 그래도 미트가 편하긴 한데
접근성은 이제 미트가 가장 편할 거예요. 왜냐면 이미 계정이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뭐 어플 하나 받던가 아니면 그냥 들어가서 따로 프로그램 설치도 필요 없고, 뭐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한다고 하면 그냥 바로 미트를 사용해서 화상을 쏠 수가 있으니까.
수 있으니까.
근데 현재로서는 다 보면 가장 접근하기 편하고 익숙한 게 익숙한 거라고 오래 전부터 이제 많이 사용했던 줌을 좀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사람.
그러면 이제 개인적으로 저도 이제 줌을 많이 사용해서 이제 좋기는 한데 이제 결국은 이렇게 40분 제한이 있고 하다 보니까 예배 쓰려면 이제 유료 전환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웹엑스는 어때요?
웹엑스도 유료 전환, 줌이랑 똑같이 유료 전환 시간 제한이 있고, 그거는 이제 인원수 제한도 있어요.
시간 제한이 있어요?
지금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줌에서도 인원 제한은 크게 안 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3명 이상 하면 40분이긴 한데 40분 동안은 100명까지도 수용 가능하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웹엑스는 그렇지는 않고요. 이제 지금 현재 웹엑스도 유료 버전이 있고 무료 버전이 있는데 차이라고 하면 인원수 제한이랑 시간 제한.
유료는 뭐 인원 제한 없이 막 유입이 가능한 거예요?
제한이 있긴 있는데 그것도 이제 유료를 어떻게 확장하는가에 따라서 그러니까 사용자를 얼마나 수용하겠다라는 걸 결제를 하게 되면 그만큼 인원을 또 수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게 뭐 저희 한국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다 쓰고 있고 하다 보니까 뭐 많은 인원이 접속해도
그러겠. 구글 안 쓰는 나라가 없고. 일단은 뭐 저는 사역자니까 사실 저도 가면 뒤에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켜놓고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켜놓고, 네.
되게 낯설잖아요, 이게 카메라 보는 게.
그래서 지금 <laughs> 자꾸 시선이 뺏겨서 스포츠 매장이 앞에 있어가지고 <laughs> 자꾸 세일 60% 세일.
<laughs> 사랑하는 스포츠 매일 <laughs> 60%예요, 60%.
<laughs> 아, 하여튼 죄송해요. 하여튼 <laughs> 근데 저희도 이렇게 유튜브를 틀고 하고 댓글로 뭐 반응해 주세요 얘기는 하지만 이 친구가 지금 영상을 통해서 지금 실제 보고 계신 분들도 확인이 안 되는, 잠옷을 입고 보는 건지 누워서 보시는 건지 어디서 보는지 전혀 확인이 안 되지만, 그러니까 물론 그들을 옥죄겠다는 건 아니지만
<laughs> 그거 확인이 안 되는 거야. <laughs> <laughs> 감시 용도예요?
아니.
CCTV 달아놓는 거야?
<laughs> 아니.
내가 CCTV 켜야 되는 거야?
요즘에 교수님들이 어떻게 하시냐면 학생들 시험 볼 때 온라인 시험 보니까 컨닝 못하게 하려고 일단 화상에 켜라.
네.
그리고 시험 봐서 화면에 사라지면
아, 그러니까 카메라 걸려 있게?
너 어디 갔어? 빨리 다시 오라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요즘에.
그러니까 뭐 근데 물론 이제 그런 감시 용도는 아니지만 <laughs> 아니 <laughs> 지혜롭게 해주세요.
<laughs> 이거는 편집이다. <laughs>
그래서 그냥 사실 어떤 친구는 진짜 100일간을 못 본 친구가 있어요.
아직 그래도 연락이 돼요?
연락은 돼요. 연락은 되는데
100일이면 한 4달 못 온 거잖아요.
그렇죠.
4달, 5달.
거의 이제 코로나 시작하고 난 다음부터는 거의 못 한다고 봐요.
예.
그리고 어떤 친구는 맞아. 어떤 친구는 그리고 너무 너무 번외 얘기라서 좀 죄송하긴 한데 한 70일 만에 왔어요. 키가 이만큼 커서 온 거야. 세 가족 데리고 왔, 아, 미안하다. <laughs> 이럴 정도로. 근데 이제 제가 아직 줌을 시도를 해보지 못하고 있지만 줌이 실제적으로 시도가 된다라고 하면은 그 친구들도 서로 안심하면서 뭔가 얼굴과 얼굴 대면하면서 뭔가 그러니까 실제로 보는 건 아니지만 영상과 영상을 통해서 소통하는 것도 뭔가 이거 일방적인 것보다 더 영적인 교감들이 실제로 있지 않을까. 이 시공간을 초월하는 역사가 제가 그걸 좀 기대하고 있거든요, 사실.
성도 입장에서 어떨 것 같아요, 이게?
근데 그것도 중요한,
목사님이 자꾸 보겠다고 하시는데.
<laughs> 순종해, 순종.
어떻게 순종해야죠. 순종해야 되는데 한 제가 생각했을
<laughs>